목사님 목소리가 갈라지셨네요. 왜 그러세요? 여러분도 저처럼 찬양하고 기도해 보세요. 찬양을 해서 목소리가 갈라지는 것이 찬양을 안 하고 완벽한 목소리를 유지하는 것보다 낫죠. 자주 쓰는 그릇과 자주 쓰는 물건은 해지고 금이 가고 여기저기 상처가 나고, 반대로 완벽하게 보존하고 있는 것은 안 쓴다는 얘기. 마찬가지로 주님이, 주님이 쓰시는 사람은 여기저기 흠이 가요. 파손이 돼, 망가져요, 다쳐. 다치는 적이 없는 사람은 주님에게 쓰임받은 적이 없는 사람이 여기저기 부딪히, 사람에게 부딪히고 상황에 부딪히고, 그러나 예수님의 손에 못자국과 옆구리에 창자국이 남아서 영광의 흔적이 된다면, 오 할렐루야, 주님을 섬기는 중에 믿음으로 사는 중에 내 안에 있는 흠이 영광이 될 줄을 믿나이다.